부상에서 벗어난 김연아 선수가 경기에 출전하자마자 이번 시즌에 다른 선수들이 기록한 쇼트 프로그램 점수를 모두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피겨 여왕다운 복귀전이었습니다. 크로아티아에서 정현숙 기자가 전합니다.
부상 공백이 있었다고는 믿기지 않는 삼 회전 연속 점프입니다. 엄청난 높이와 비거리로 일 점 사 점의 가산점을 받았습니다. 두 개의 스핀과 현란한 스텝 연기에서도 최고 난도인 레벨 사를 받았습니다. 여왕의 애잔한 연기는 심판들의 마음도 뒤흔들었습니다. 예술 점수인 프로그램 구성에서 자신의 역대 최고인 삼십오 점을 기록했습니다. 더블 악셀 실수에도 칠십삼 점 삼칠 점이라는 놀라운 점수를 받아냈습니다. 올 시즌 단 한 번의 연기로 아사다마오의 시즌 최고점을 가볍게 뛰어넘었습니다.
실수했는데 지난 세계선수권대회 때보다 점수가 또 높게 나와서 점수에 연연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그래도 잘 나오니까 좋네요.
김연아는 조금 전 소치올림픽 프리스케이팅의 검은색 의상을 공개하고 아디오스 노니노 연기를 점검했습니다. 탱고의 여왕으로 변신할 새 프리스케이팅 프로그램, 김연아는 또 한 번 피겨 팬들을 매혹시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We remind you that smoking is not permitted in the arena and flash photography as well as video recording is forbidden.
자그레브에서 KBS 뉴스 정현숙입니다.
Furthermore, we kindly ask you to turn off your cell phone.